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영봉인데요. 오늘은 우이동에서 학궁바위를 거쳐 백운대를 찍고 불광동 쪽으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선운각 삼거리에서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서 다시 백운대 2공원 지킴터로 올라갑니다. 계곡을 건너 올라가다 북한산 사령부가 보이는 전망대 바위가 나오는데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학궁바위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가 바로 학궁바위인데 자연이 빚어놓은 현상이지만 어쩌면 이렇게 모양이 절묘한지 신기합니다. 그러나 더욱 신기한 것은 이 학궁바위 바로 안쪽에 바로 자궁바위가 있다는 점입니다. 자궁바위 보러 넘어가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자궁바위인데 학궁바위 바로 안쪽에 있습니다. 자궁바위를 보고 조금만 올라가면 영봉능선과 만나게 됩니다. 영봉능선 마당바위에서 도봉산을 바라봅니다. 마당바위에서 한 바퀴 돌아보니 사패산, 오봉, 도봉산 주봉들, 수락산, 불암산 보이고요. 시내의 경관이 펼쳐집니다. 오른쪽으로 더 돌려보니 북한산 보이고요. 저쪽에 백운대 인수봉이 보입니다. 산 아래 학궁바위와 도선사가 보입니다.
영봉에 올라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여기는 인수봉이고요. 계속 오른쪽으로 돌리면 도봉산, 오봉, 주봉들 나오고요. 수락산, 불암산도 보이고요. 계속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여기는 영봉이고요. 건너편에 북한산, 백운대, 다시 인수봉 되겠습니다. 인수봉에는 많은 암벽군들이 매달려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가슴이 빠개지도록 사무치는 강산이여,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거부한다던 복종을 달게 받지 않겠다던 굳게 서 있으라 의연한 사람, 쉬지 말고 흘러라 의연한 강물아. 가슴이 빠개지도록 사무치는 동지의 모습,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거부한다. 복종을 달게 받지 않겠다던 동지의 약속, 생명의 약속, 투쟁의 약속, 내 어찌 잊으랴. 심장의 고동 소리가 울려 퍼지는 이 산하나 백두에서 한라까지 하나 되는 날 민중의 함성은 울려 퍼지리. 굳게 서 있으라 의연한 산아, 쉬지 말고 흘러라 의연한 강물아. 가슴이 빠개지도록 사무치는 강산이여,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거부한다던 복종을
용암문에서 대동문까지 아주 편안한 숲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받지 않겠다던.
대동문 쪽으로 가다가 두 갈래 길이 나오면 성벽 쪽으로 붙어서 갑니다. 성벽 쪽으로 붙어서 가다 보면 동장대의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식사 장소로 유명한 대동문 쉼터는 코로나로 폐쇄되었습니다. 오늘은 대동문에서 아카데미 하우스로 내려가겠습니다. 아카데미 하우스는 오늘 초행인데 그 길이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하는 계단이 제법 가파릅니다.
아카데미 하우스는 구천 계곡을 따라 내려가게 됩니다. 여기가 구천 계곡이랍니다. 구천 계곡. 아카데미 지원센터에서 산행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